네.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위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드라마 좀 보세요. 드라마 보실 시간이 별로 없으시죠? 어, 저는 꼭 한 편의 드라마는 보는 편입니다. 이제, 어, 지금 시대가 어떤지, 삶이 어떤지, 어, 제가 또 배우기 원해서 어, 보는데, 저는 요즘에 미지의 서울이란 드라마를 보고 있습니다. 어, 극중인물의 유미지라는 어, 사람이 있습니다. 쌍둥이예요. 그런데 고등학교 때 육상선수였습니다. 근데 경기 중에 부상을 당합니다. 그래서 결국 회복이 잘 안 돼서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우울증을 겪게 됩니다. 수년간 방에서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때 미지양과 할머니 아니 이런 대화가 있었습니다. 그때 미지양 이렇게 얘기하죠. 할머니, 나 진짜 정신병자인가 봐. 다 너무 후회되고 걱정돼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이렇게 할머니에게 얘기합니다. 근데 할머니가 이렇게 얘기하죠. 뭐가 그렇게 후회고 걱정이야. 어제는 끝났고 내일은 아직 멀었는데. 근데 미지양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르겠어 할머니. 나도 진짜 나가야 되는 거 아는데 다시 아무것도 아닌 때로는 못 돌아가겠어. 할머니, 나 너무 쓰레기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할머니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사슴이 사자를 피해서 도망치면 쓰레기야. 소라게가 잡아먹힐까봐 숨으면 겁쟁이야. 다 살려고 싸우는 거야. 미지도 살려고 숨은 거야. 암만 모양 빠지고 조잡해 보여도 살려고 하는 짓은 다 용감한 거야. 우리 아가 괜찮아. 툭툭 털고 일어나자. 이렇게 할머니가 이야기를 해줍니다. 인생 살다 보면 누구의 말도 어느 누구도 위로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나 혼자인 것 같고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고 그런 때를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함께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아멘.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로하라고 선지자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이 절에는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백성, 그 사람들의 마음에 닿도록 위로하라. 하나님 위로의 말씀을 전하라 라고 외치십니다. 그때 어떤 상황이었길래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위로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셨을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육백 년 전입니다. 고대 팔레스타인 지역에 지금 이스라엘 땅에 있었던 남유다는 망하고 있었습니다. 신흥제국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망해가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절망스러웠을 때 하나님께 벌을 받은 것 같고 뭔가를 많이 잘못한 것 같고 이 나라는 도대체 일어날 수가 없을 것 같을 때, 너무너무 절망스러울 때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 백성을 위로하라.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팔 절 말씀이 그 위로의 내용의 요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말씀했습니다. 그들이 직면하고 있던 현실은 마른 풀 같았습니다. 풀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은 이미 시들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 나라는 일어날 수가 없는 절망스러운 상황 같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위로하라고 하시면서 풀이 마르지 않게 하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꽃이 시들지 않게 하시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겠지만 그 바라보는 현실은 크게 달라지는 것 같지 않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은 영원히 설 것이라고, 그 말씀을 꼭 전해달라고, 그 말씀으로 위로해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히 설 것이다는 말씀의 의미는요, 영원히 선다는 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것이 다 변합니다. 특별히 변하는 것 중에 미모, 외모가 많이 변하지 않습니까? 저도 오 학년 이 반인데 예전에는 한때는 동안이라는 얘기를 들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저한테 동안이라고 얘기하시면 저는 구십구 퍼센트 믿지 않습니다. 아닌 줄을 알기 때문이죠. 변합니다. 위로가 되고 의지가 되고 변치 않는 것 같은데 세상의 것은 다 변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히 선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영원히 선다는 의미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내용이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 말씀이 영원히 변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었을까요? 첫째는요, 고난에는 끝이 있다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남유다가 망하니까 고난이 앞에 놓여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 고난을 겪겠지만 그 고난에는 끝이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말씀합니다. 아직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생활한 것도 아닙니다. 그것이 끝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진노의 말씀을 삼십구 장까지 말씀하신 이후에 사십 장, 이사야 사십 장에서 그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하라. 그 고난이 있겠지만 그 고난에는 그 끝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끝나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이루시는 때가 있겠다. 지금 당장에는 어려움이 있겠지만 하나님도 마음 아파하시면서 그 고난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 그 백성을 깨끗하게 하시고 귀하게 빚으시기 위해서 고난이 있겠지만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 그것이 첫 번째의 그 하나님 말씀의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그 고난을 통해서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 하시는 일을 보게 될 것이다는 것이 위로의 내용이었습니다. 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거 다 이사야 사십 장 말씀 같이 있는 말씀입니다. 구 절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리, 보라 하라 말씀합니다.
그 당시 남유다는 망해가고 있습니다. 풀이 말라가고 꽃이 시들어갑니다. 근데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백성이 고난은 겪겠지만 어려움이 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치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질 텐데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아무도 그 무엇도 위로가 되지 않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 혼자인 것 같고 아무도 날 이해하지 않는 것 같고 심지어 나 자신도 내가 이런, 왜 이런 고난을 겪고 있는지 그 이유와 뜻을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미지의 서울이라는 드라마에 나오는 그 여주인공도 그가 방 안에 있었을 때 언제 내가 이 방에서 나올 수 있을까? 내가 이곳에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내가 뭘 잘못해서 이런 고난을 겪고 있을까? 나는 쓰레기 같고 나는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고 그런 생각이 들 때에도 어느 누구도 위로해 줄 수 없고 그 무엇도 위로가 되지 않는 그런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은 말씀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 고난에는 뜻이 있다는 것이죠. 그 고난에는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게 될 것이다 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정말 알려주고 싶으셨던, 그 마음에 와닿게 들려주고 싶으셨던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위로의 말씀이 더 구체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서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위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을 위로하셨습니다. 그들이 죄가, 그 고난이, 그 노역이 이제는 끝이 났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가 담당해야 될 죄와 저주와 형벌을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대속하셔서 이제는 우리가 받아야 될, 우리가 져야 할 죄와 저주와 형벌을 다 십자가에서 담당하셨다고, 이제는 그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라고, 해방되었다고, 무죄하다고 선언해 주시는 것이 아름다운 소식 복음의 내용이었습니다.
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 예수님의 이 사랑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무엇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겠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어떤 것에 위로를 받으십니까? 시험 성적이 조금 오르면 위로가 되지요. 네, 학생 때는 그렇습니다. 시험 성적이 좀 오르면 위로가 됩니다. 취업이 되면 위로가 되지요. 내가 이제까지 고생을 했는데 취업이 되었구나, 위로가 됩니다. 그런데 직장에 가보면 삼 개월, 육 개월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이직을 생각하는 것이 지금 이 세대 우리가 겪고 있는 삶입니다. 무엇이 우리에게 위로가 될까요? 결혼이 위로가 될까요? 자녀가 위로가 될까요? 자녀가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자녀도 변합니다. 사람도 다 변합니다. 그렇게 위로가 되던 자녀가 마음에 돌덩이 하나를 어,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는 것 같이 그렇게 힘들 때가 있는 거죠. 토끼 같은 자녀였는데 가슴에 무거운 짐이 될 때가 있습니다. 배우자가 위로가 되겠습니까? 김승진 장로님은 위로가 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들어보니까. 근데 들어봐야 됩니다. 사람이, 배우자가 위로가 되겠습니까? 직업적인 성공이나 명예가 주는 위로도 있습니다. 표창을 받으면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뭐니 뭐니 해도 위로가 되는 것은 돈이 아니겠습니까? 돈은 좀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 돈, 돈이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부르시면 다 두고 떠나야 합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모아도 유산으로 남겨주면 그것 가지고 자녀들이 싸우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세상에 그 무엇이 그 누가 우리에게 위로를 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살든지 죽든지 우리에게 위안이 되는 것, 위로가 되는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라는 그 교리문답이 있습니다. 거기에 일문일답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의 일문은 이렇게 우리에게 묻습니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질문입니다. 시작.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살아있을 때 위로가 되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죽어서 그것이 위로가 됩니까? 그러나 살아있을 때나 죽어, 죽을 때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시며 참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의 성령으로 그분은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고 이제부터는 마음을 다하여 즐거이 그리고 신속히 그를 위해 살도록 하십니다. 이렇습니다. 내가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나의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라고 여러분, 그것을 믿는 여러분이 있으시지요. 그러면 여러분은 살아있을 때나 죽어있을 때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구나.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존귀한 백성인 걸 깨달아 아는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에는 예수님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줄로 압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다는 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예, 저도 몰랐습니다. 예, 저도 그 내용도 몰랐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위로하시기 원하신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아직 예수님을 모르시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실 수 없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위로하기 원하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오늘 이 자리로 인도하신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에 부모님이시든지 형제 자매이든지 친구이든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시고 여러분을 주님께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애쓰시는 분이 있다는 것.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것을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알려주기를 원하십니다. 마음에 와닿도록 이야기하기를 원하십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할 때에 그 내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녀들, 하나님께서 지으신, 존귀하게 지으신 하나님의 사람들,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외치기를 원하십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아름답게 지었다라고 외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친구와 부모님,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설교를 마치면서 저는 노래 한 곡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꽃들도라는 노래인데요. 꽃들도. 이 곡은 이천십일 년 삼월에 있었던 동, 동일본 대지진과 쓰나미 이후로 동일본이 황폐되어 된 이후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리스도, 크리스찬들이 가서 일본의 회복을 위해서 노래했던 노래입니다. 지금은 동일본이 쓰나미 때문에 대지진 때문에 황폐하게 되어 있지만, 사람들이 갈 수 없는 땅이 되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땅에 풀이 다시금 솟아나고 이 땅에 꽃이 피고 이 땅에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이 땅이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기를 바라면서 많은 사람들이 불렀던 노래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그 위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의 삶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우울한 상황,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 있더라도 하나님 말씀이 들리면 우리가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씀. 여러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을 들으면 우리의 삶이 살아나게 됩니다. 마이너스로 장가 오겠다는 남자는 저는 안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근데 왜 마이너스로 이렇게 장가 오겠다고도 하지 않는데 이 사람을 지명하여 불러가지고 왜 결혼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게 도대체. 여러분의 딸이 그렇게 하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일 번 뜯어 말린다. 이 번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집에서 내쫓는다. 여러 가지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어떻게 세상, 사람의 마음으로 있을 수가 있는 일입니까? 한 여인에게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졌기 때문입니다. 마이너스로 살아가는 인생 이 총각도 하나님 만지시면 그 인생에 꽃이 필 거다. 그 인생이 변화될 거다. 그 확신을 가지고 결혼한 거죠. 그래서 아무도 원망 못 하시죠? 변화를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면 현실의 고난 너머에 있는 미래의 소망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말라버린 풀과 시들어버린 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하나님 말씀이 주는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노래.